이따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두 분 함께 서주시고요. 좋습니다. 어, 너무 좋은데요. 벌써 환상의 케미. 어, <laughs> 어, 어, 되게 잘 어울려요. 어, 되게 잘 어울려요. 아, 좋습니다. 우리 두 분 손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손하트. 아, 좋습니다. 네, 다정하게 마지막으로 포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정한 포즈 팔짱 한번 낄까요? 네, 팔짱 한번 끼고. 아, 좋습니다. 하트, 하트, 엄지척. 네, 각 분야에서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은 분들입니다. 실제로 걸그룹 멤버로 활동했거나 안무가로 활동하며 연습생들의 무대에 대한 간절함을 누구보다 공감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대기실로 이동 부탁드리고요. 자.